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오늘은 이 당근 파종에 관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밭 만들기에 관한 영상을 준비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파종 당시에 주의하셔야 될 내용들 위주로만 좀 정리를 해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종에 관한 내용을 본론으로 시작하기 전에 밭 만들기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구체적인 설명은 빼고 제가 항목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밭 만들기 할 때 신경 쓰셔야 될 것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렸던 당근밭 만들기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높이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밭을 만들 때 높이. 왜? 바로 당근의 특성 때문입니다. 오촌 당근이라는 이 특성상 뿌리가 약 16cm 정도 내려가는 특성을 보인다고 했어요. 이게 곧게 내려가기 위해서는 흙을 높게 올려서 부드럽게 갈아주시는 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른 손으로 대략 한 뼘이 조금 안 되는 높이, 그 정도는 갈아주셔야 당근이 곱게 굵게 뿌리를 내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하나, 흙을 곱게 갈아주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중간에 뭐 돌이 있다든지 뭉친 흙이 있다든지 하면 초반 45일 동안 뿌리가 가늘게 길이를 먼저 키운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가는 뿌리가 중간에 휘어져 버립니다. 아니면 비비 꼬이고 갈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예쁜 당근을 수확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다음, 뭐 시간이 여유가 있으셨다면 고토석회 같은 것도 넣어보시는 걸 제가 한번 권해드렸었죠. 근데 그건 이제 시간이 좀 필요한 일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멀칭에 관한 얘기인데요. 만약에 줄파종을 하실 분들이라면 멀칭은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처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간격을 맞추어서 파종하는 점파종 방식으로 재배를 하실 경우에는 멀칭을 하시고 이렇게 구멍을 뚫거나 혹은 유공비닐이 있으시다면 유공비닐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제 씨앗 파종에 관한 얘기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뿌릴 씨앗은 역시 오촌 당근입니다. 역시 개봉이 아직 안 된 새 씨앗입니다. 제가 부탁드렸었죠. 파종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묵은 씨를 가급적 사용하지 마시라. 그리고 만약에 꼭 묵은 씨를 뿌리셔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새 씨앗과 반반씩 섞어서 파종하시라. 네, 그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야 안정되게 발아를 시킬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당근 종자는 단명 종자, 즉 수명이 짧은 종자에 해당되기 때문에 실온에서 1, 2년 이상 보관이 되면 발아율이 현저하게 떨어지거나 발아 자체가 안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괜히 밭 만들고 시간만 낭비하는 그런 일을 겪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새 씨앗을 이용하시라, 이렇게 당부를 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파종법에 관한 건데, 당근의 파종 방식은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하나는 이 지금 오늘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점파종, 두 번째는 이런 멀칭 없이 줄을 맞추어서 쭉 뿌리는 줄파종, 세 번째는 흩어 뿌리는 파종 방식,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당근은 흩어 뿌리는 방식은 제가 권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아주 대량으로 재배를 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소량으로 재배를 하실 때는 점뿌림 내지는 줄뿌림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줄파종을 하실 분들은 멀칭 없이 줄 간격만 맞추어서 쭉 뿌리시면 됩니다. 줄 간격은 대략 10cm에서 15cm 사이, 그 정도 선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욕심껏 하시면 됩니다. 좀 더 간격을 좁혀서 조금 더 많이 심어 보시겠다는 분들은 한 10cm, 좀 더 여유 있게 나중에 추비라든지 이런 공간도 좀 확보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15cm 정도로 골을 타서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씨앗을 파종할 때는 점파종을 예로 들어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지금 점파종을 하고 있으니까 구멍과 구멍 사이의 간격이 대략 10cm 정도면 됩니다. 물론 그보다 2, 3cm 더 늘리시는 건 관계없습니다만, 그것도 역시 본인의 욕심만큼, 얼마를 심고 싶으신지에 대한 욕심만큼 간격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당근의 씨앗은 미립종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발아율도 낮고 또 한꺼번에 한두 개의 씨앗만 뿌려서는 제대로 된 발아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파종을 하시더라도 이렇게 한 꼬집 잡아서 손을 움직이면서 솔솔 솔솔 뿌려주시는 방식, 그리고 깊이는 대략 5mm 정도. 그래서 한 구멍에 파종하실 때 아무리 못해도 서너 개 이상, 저는 한 대여섯 개 정도씩 뿌려주셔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씨앗 아끼지 마세요. 묵은 시대 버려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원래는 제가 파종 전에 물 주는 방식을 여러 차례 강조를 드렸었죠. 물을 한번 흠뻑 주고 그 물이 좀 빠진 다음에 또 한 번 주고, 그러고 나서 물이 다시 빠지면 그 위에 씨앗을 깊지 않게 파종하시고 마른 흙으로 위를 덮어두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 수분이 마르지 않도록 부직포 같은 걸로 덮어두시면 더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 이유는 씨앗이 너무 작기 때문에 발아하는 힘이 좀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깊게 묻으면 이게 뚫고 나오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햇빛도 잘 들어가지가 않고, 그래서 가볍게 묻고 마른 흙을 덮어두시면 밑에서 수분이 올라오면서 씨앗이 싹을 틔우는 데 도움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위에 흙이 쉽게 마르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그럼 위에 물 뿌리면 안 나느냐? 그건 아닙니다. 조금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 정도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부직포를 덮어 놓으시면 발아가 될 때까지 한 번 정도만 물을 주셔도 발아되는데 큰 도움이 되고 수분율을 지켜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물을 주시고 씨앗을 뿌리시고 흙을 덮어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하시는 걸 좀 권해드리고, 그게 번거롭다 하시면 큰 상관은 없습니다. 씨앗 뿌리고 물을 주시고 다만 그걸 지켜주기 위해서 부직포를 덮어주시는 방식을 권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당근씨의 발아에는 햇빛과 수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강조드렸는데, 그거 말고 한 가지가 더 있죠. 씨앗의 발아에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발아 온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 발아 온도가 아직은 제가 있는 지역은 좀 낮아요. 지금 현재는 기온이. 그래서 발아 온도를 맞추기가 이런 실온에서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무슨 조치를 해줘야 되겠냐? 보온 조치가 필요하죠. 그런데 제가 아까 부직포를 씌워주는 거, 그것만으로도 가능한 지역이 있을 텐데요. 제가 있는 이 경기 북부 지역은 내일 모레부터 또 새벽 기온이, 오늘 비가 내리고 나면 그 다음 날부터 새벽 기온이 또 영하 2도, 영하 3도, 많게는 영하 5도까지 한 3, 4일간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한낮 기온은 뭐 15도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낮에는 괜찮은데 새벽 기온이 너무 낮아요. 그래서 제가 4월 중순경까지는 터널을 만들어서, 비닐 터널을 만들어서 보온을 통해서 발아를 시킬 예정입니다. 그러다가 3월 이제 하순이 지나고 4월 초가 되면, 그리고 일단 싹이 올라오면 너무 뜨거우면 또 안 좋아요. 그래서 그때는 터널의 양쪽 끝을 개방한 채로 터널은 그대로 유지를 할 생각입니다. 그러면 바람이 통하면서 내부 온도가 좀 떨어지겠죠. 그래서 갑자기 또 추워지거나 하는 그런 변화에 적응하면서 그 싹들이 잘 자랄 수 있는 시간이 확보가 됩니다. 그렇게 재배하시면 추운 지역에서도 충분히 지금 당근 재배가 가능합니다. 조심하셔야 될 거, 새 씨앗을 쓰셔야 된다는 점, 다음 너무 깊게 묻지 마시라는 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욕심만큼 재배 간격을 좀 하시되 적어도 10cm 이상은 떼어 주셔야 된다는 점, 그 다음에 가능하다면 물을 먼저 주고 씨앗을 심고 마른 흙을 덮어서 부직포를 덮어서 수분율을 유지해 주셔야 발아가 잘 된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죠. 발아 온도를 맞춰주기 위해서 추운 지역에서는 비닐 터널을 만들어 주신다든지 하는 방법으로 싹을 일단 틔우는 데에 중점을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터널을 만드신 분들은 싹이 나면 비닐의 양쪽 끝을 개방해서 열어두시면 공기가 너무 과열되는, 실내 온도가 너무 과열되는 현상을 또 막을 수가 있어서 안에 있는 싹들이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아주 건강한 모종으로 자라게 돼요. 이제 그 다음 단계는 솎음에 관한 단계이기 때문에 그건 다시 솎음의 단계에서 제가 영상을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풍성한 수확 응원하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